이효리가 서울체크인서 김종민과 했던 약속을 지켰다. 김종민이 엠씨로 출연 중인 MBC 에브리원 떡볶이집 그 오빠가 삼 개월 만에 방송을 종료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마지막 게스트로 가수 이효리가 출연한다. 비슷한 시기에 데뷔해 이십 년 동안 얼굴만 아는 사이였던 이들이 본격적으로 가까워진 건 MBC 놀면 뭐하니? 에서 이효리가 활동한 그룹 환불원정대 매니저를 김종민이 맡게 되면서부터다. 이후 이효리가 단독으로 이끄는 티빙 예능 서울 체크인에 김종민이 출연, 이에 이효리는 고마운 마음을 표하며 불편해하지 말고 언제든 불러라. 대신에 내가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할 때 부를 것이라고 약속한 바 있다. 이효리는 김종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떡볶이집 그 오빠 출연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제작진은 이십여 년 이상 이어진 두 사람의 인연이 해당 방송에서 어떻게 빛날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하고 기대된다고 전했다. 황남경 기자, huffkorea 앳 지메일 닷 컴.